네, 오성희 선생님 지금은 뭐 또 이렇게 빨간 티셔츠에 또 우리 선교센터 직원들이 어디로 가나 봐요?
네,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른 동네로 지금 저희가 이동 중이거든요.
네.
여기는 이제 저희 선교센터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라 저희 선교센터 동네까지 오기가 힘들거든요, 아이들이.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기서 이제 또 나눔을 가지려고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저희 선교센터는 아까 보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laughs> 몰려와서 다 끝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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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열 시에 모두 이제 다 나눔을 하였고, 이제 지금 여기 두 번째, 어, 어, 이제 장소로 이동해서 저희가 이제 나눔을 하려고 지금, 어, 있습니다.
끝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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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대단했죠. 오늘 아침에 정말 눈물이 다 나셨다고, 선교사님.
정말, 네, 너무 감격해서 저희가 처음에 십 년 전에 여기 이곳에 왔을 때는 정말 제가 이지를 임신한 가운데 있었거든요.
네. 네.
예, 그때 이제 정말 제가 혼자서 선물을 싹 포장했던 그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네, 네, 맞네.
아, 그렇죠. 맞아요. 네, 배가 그때 아주, 그때 이지였었죠? 이지. 이지가 있었어.
이지를, 예, 임신하고 있는 가운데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지금은 정말 그때는, 어, 사십 명 아이들한테 제 기억으로 나눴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처음 시작은,
그런데, 네, 지금은 천 명으로 하나님께서 주시고, 어, 또 많은 과자와 스낵을 보내주시고, 또 빼떼코린 허브에서 안성탕면을 한 박스씩 이렇게 한 가정당 아, 나눌 수 있는 게 정말 너무 감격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정말 얼마나 감사하고, 한 아줌마가, <laughs> 아주머니께서 이걸 들고 가려고 하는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네, 아이들도 그렇고 너무 감사가 됐습니다.
어마어마, 정말 어마어마하고. 네. 오케이? 네. 네.
네. 네.
여기서는 지금 서른여덟 명, 우리 서른여덟 명의 아이들이 이게 주님의 사랑을 지금 나누고 있죠.
네, 서른여덟 명의, 예, 아이들에게 이제, 네, 네, 나누고 있습니다. Selamat Hari Natal, 네.
나누고 있죠. Selamat Natal, 네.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 먼 곳에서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Selamat Hari Natal, 네. 네. 네.
어, 지금 이 아이는 급해서, 예, 예. <laughs> 여기 이제, 예, 좀, 좀 가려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바지를 안 입고 지금 왔습니다.
네. 네, 아유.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아, 네. 네. 네.
아, 여기 끝나면 지금 비가 좀 내리죠? 비가 내리는 가운데서도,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이제 어쨌든 우리는 비도 멈추지 않지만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도 네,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죠. 멈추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우리가 이곳, 이곳 장소에서도 나눔 행사를 잘 가지고 이제 또 다음 장소에서 이동할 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
Dapat, ini senang. 오케이. 감사합니다. 박마성 기사였습니다. Pelan-pelan, pelan-pelan.
Ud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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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lang.
네, 오송 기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벌써 어, 세 번째인가요? 그쵸?
네, 세 번째 이제 저희가 어, 또 빈민촌에 이동을 해서 세 번째 마을에 왔습니다.
네. 네. 아, 정신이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저희 야, 어, 선교센터 차량에 <laughs> 저렇게 지금 네, 바로 싣고 너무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 동네는 조금 이제 아이들이 많거든요.
바로, 네, 바로. 그렇죠. 여기 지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어, 여기가 백 명이 넘죠.
백육십삼 명입니다.
백?
육십삼 명.
오, 진짜 많네요.
네, 많죠.
네, 그래서 백육십삼 명의 아이들에게 지금 이제 또 스낵 세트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저희가 여기가 골목이 좁다 보니까 네, 차 대는데 한참 걸렸거든요.
그렇죠. 예, 지금 길을 막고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빨리 나누지 않으면 다른 차량에게 또, 아, 좀 이렇게 폐가 될 것 같아서, 어, 어쨌든, 어, 여기서도 즐거운 성탄의 선물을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수님의 사랑이 곳곳에 여기저기 여기저기 정말, 어, 예수님의 성탄을, 어, 증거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곳곳에 뿌려주고 있죠. 예. 주님의 성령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라 그랬어요.
네.
가난한 자에게 복음, 잘 먹고 잘 자고 잘 입고 영혼까지 구원받고.
아멘. 아멘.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자유, 희년을 선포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받아가는 손길 손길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어, 증거되길 우리는 간절히 소망하고 있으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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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뒤에 끝도 안 보이죠, 여기도 지금.
네, 그렇습니다. 끝이 안 보입니다.
네. 길을 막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네네. 우리 선교센터 직원들도 너무나도 수고가 많고요.
수고 많죠. 물론 뭐 주급이 안 쳐줘서 제가 현금 서비스를 받았지만 괜찮아요.
어, 네. 네, 그래도 그, 그 갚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하시니까.
네, 기뻐요. 그렇죠. 믿음이 없으면 또 못하거든요.
네, 항상 믿음은 해보지 않는 것을 할 때가 정말 믿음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삶에도 한 번도 도전해보지 못했던 거, 불안하지만 또 우리의 마음이 두렵지만 그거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과 함께 모험을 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심을 저희는 확신합니다.
아멘.
네, 이번 성탄절이 여러분에게도 그런 믿음의 증거가 있는 성탄이 되기를 저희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감사드리며 우리가 또 다음 어, 이동 장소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네, 오성희 선생님, 여긴 또 어딘가요?
아, 지금 여기는 또 다른 동네입니다.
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네, 네. 뭐, 야, 아예야.
야, 빠기.
여기는 지금 또 다른 동네 저희가 좀 전에 끝냈고, 지금 다른 동네로 와서.
네, 지금 여기는 이제 골목이 너무 좁아서 저쪽에 이제 큰 쪽에 이제 저희가 선교센터 차를 주차하고, 어, 저희 직원들이 다 선물을 여기로 지금 나.
그렇죠, 네. 네. 어, 신이, 야, 루마 바우크. 어.
네, 여기는 이제 동네가 좀 작아서 오십 명의 아이들, 네, 아, 오십육 명의 아이들에게 이제 선물을 나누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오십육 명. 네, 아이들이. 네. 네. 이제 아이들이 지금 모여들고 있지요? 예, 좀 아이들. 여기는 저희가 처음 나누는 곳이죠.
네, 그렇습니다.
처음 나누는 곳이에요.
여기 곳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나누려고 이 아이들이 이제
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희 직원들이 다 무슬림인데, 제 무슬림 직원들을 데리고 무슬림촌 곳곳을 돌면서 예수님의 생일잔치, 예, 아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있다.
네, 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야, 이거 참, 아, 정말 감, 감동이죠.
네, 어찌 보면 어, 전도자라는 게 하나님께서 참 무슬림들을 사용해서 전도인을 한다라는 게, 네, 몰라야 야,
네. 예. 네. 음, 몰라. 야, 네.
정말 정말 하나님의 도구는 하나님의 도구는 우리가 상상 이상의 것입니다.
야, 야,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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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또 또 한 명 한 명 선물을 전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얘네들이 오늘 무슨 날이지?
아, 이 아이들이 참,
Selamat Hari Natal, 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생일이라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전혀 여기에 상관도 없는 지금까지는, 그렇죠?
네, 네, 네.
예.
상관도 없는데 예수님의 사랑이 이곳에 오셨습니다.
날이었는데 전해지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 어, 한 명 한 명, 야, <laughs> 한 명 한 명 이들 영혼을 위해서 정말 나중에 천국에서 뵐 수 있기를 여러분, 예, 기도해 봅니다.
예, 간절히, 네. 이 아이들 보세요.
네,
정말, 정말 예수님 모르고, 그렇죠?
네, 모릅니다.
전혀 상관없는 날이 오늘 기쁨의 날이 되었습니다.
네, 네, 아멘.
네.
네, 다음 이동 장소에서 또 찾아뵙도록.
네. 한 곳이 아직 더 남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지난 일 년 동안 기도하고 준비해 왔던 제십일 회 무심촌 사랑의 성탄 선물 나눔 잔치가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네, 네, 네. 막을 내립니다. 네.
네, 저는 막을 내립니다. 너무 감사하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한 군데 장소만 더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 달려주십시오.
네, 끝까지.
네. 네, 감사드립니다. 오영희 선교사였습니다.
Tuh, Dinda, Dinda, ayo. Langsung pulang, pulang.
네, 오성희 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이제 마지막 동네로 이동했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네, 마지막.
네, 네.
네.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여기는 이제 서른 명의 아이들.
그렇죠.
네,
저기도 여기가 이제 코로나 한창 나올 때 자주 와서, 어, 도시락을 나누던, 네, 그 마을이죠.
네, 네, 네. 네, 도시락을 나눴고 그 아이들이 벌써 여기 우리 선교센터 차량을 보고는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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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네시아 말로 dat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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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뛰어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예수님의 사랑을 어, 옛날에 지난번에 코로나 한참 때 또 도시락을 받았던 경험이 있었던지라 어, 이제 오늘은 또 Selamat Hari Natal을 맞이해서 성탄절을 맞이해서 아이들에게 이제 또 선물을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네, 이들에게도 역시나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또 희년을 선포해 주시고 이들의 가난을 벗어주시고 또 이들에게도 예수님을 통해서 어, 이 가정 가정마다 아이들 가정 가정마다 구원의 소식을 기쁜 소식을 어, 가져갈 수 있기를 저희는 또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네. 네.
네, 한 사람 한 사람 아, 한 아이들의 그 영혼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어, 훗날 정말 우리가 저 천국에서 만날 때 이들의 아이들의 얼굴을 또 만나 뵙기를 저희는 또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아, 참. 맞아요. 어, 네. 만나야 이로써 이제 이천이십이 제십일 회 무심촌 사랑의 성탄 선물 나눔잔치, 또 알로르섬 정글 원주민교회 성탄 선물 나눔잔치를 모두 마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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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쳤습니다. 네, 지금까지 또 우리 동역자 여러분들 함께 막 애써주시고 보이지는 않았지만 저희들도 알거든요.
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그렇죠. 고생 많았고,
네, 어, 누구라고 특정 짓지는 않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들 항상 이곳 선교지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울면서 함께 또 기도해 주신 우리 믿음의 동역자 세계 각국에 또 흩어져 있는 또 여기를 응원해 주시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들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맞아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천이 년도 이제 새해가 이제 여기가 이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네.
새해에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우리 열심히 함께 주님 나라 위해서 십자가를 전달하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드리며 이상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온 비둘기의 오영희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